11월 10일 목요일 밤 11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와, 오늘 깜빡 잠들었는데요. 일어나니까 너무너무 배고픈 거예요. 근데 집에 빵이 있는 거예요. 빵을 우리 먹으면 안 되잖아요, 밤이라서. 근데 한 조금만 먹자 했는데 조금, 정말 조금 떼 먹었습니다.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빵을 글쎄 4개를 먹어버렸네요. 근데 더 웃긴 거는 빵만 먹고 끝났으면 되는데 또 주방에 뼈다구가 있는 거예요. 뼈다구를 또 내가 그 우거지랑 있어가지고 이제 우거지하고 뼈다구에 사이다 마시니까 맛있더라고요. 하나만 먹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뼈다구 3개를 먹어버렸어요. 근데 오늘 사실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밤에 원래서 집에 안 먹었는데, 아, 지금 무슨 맛일까? 완전 맛있어요. 그래서 오늘 보십시오. 땀을 그냥 이렇게까지 흘렸습니다. 오늘 푹 자고 내일도 금요일날 즐겁게 한번 하루를 세려보겠습니다. 좋은 꿈 꾸십시오.